박해진 재능 기부한 소방관 달력 마운틴 무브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도연 기자는 배우 박해진이 재능 기부한 핸즈 포 히어로 소방관 달력이 다음 달 일 일 출시된다고 소속사 마운틴 무브먼트가 이십삼 일 밝혔다. 핸즈 포 히어로 소방관 달력은 비영리단체인 마음하나가 순직하거나 다친 소방관들의 원만한 산업재해 처리를 촉구하기 위해 만든다. 마운틴 무브먼트에 따르면 박해진은 올해 소방관 달력이 예산 부족으로 폐간 위기에 처하자 직접 재능기부 모델로 나섰다. 박해진은 소방관 달력의 수익금은 백 퍼센트 대한민국 소방관과 순직 소방관 유가족들에게 기부돼 실질적인 보탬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 고 말했다. 소방관 달력은 오는 십일월 일일부터 옥션과 지마켓에서 판매된다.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삼 일 아홉 시 사십오 분 송고.